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후얍TV의 BJ후얍입니다. 오늘은 투기장을 떠나볼 거고요. 투기장을 하면서 과연 목표는 3연승인데 3연승을 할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팅은 마땅히 아직까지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만모 대신에 엘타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팅을 해서 가도록 할게요. 카르고는 전설 펫이고요. 전설 부족을 착용했고요. 돌부기 역시 전설이나 영웅 착용했고요. 울프는 영웅입니다. 그리고 갈프스는 사냥하자까지 뚫었고 전설 부족 하나 있습니다. 엘타는 이렇게 착용됐고요. 자, 그럼 출발! 일단은 패배를 하면 바로 방송 종료입니다. 패배 안하기 기도해. 자, 어느 분이 걸릴까요? 네, 상대방 귀염둥이 러브러브 하트님 걸렸고요. 1162점입니다. 저랑 같은 루시 조련사고요. 자, 상당히 레벨이 높네요. 자, 이러면 좀 애매한데 제가 좀 불리하겠죠? 앞줄 중에 돌부기만 가드하고요. 나머지 극딜 갑니다. 자, 빨리 빨리 하세요. 아, 리비도 나왔습니다. 저렇게 보르비스를 집어넣는다는 것은 나중에 기력이 차면 한 번에 나와서 공격을 하겠다는 거죠. 어쭈 리비노 발차기 띠꺼워요. 자, 메롱 한번 날려줄까요? 메롱. 왜냐면 다마저 공격을 할 거니까. 자, 혼란까지 날려보겠습니다. 갑니다. 자, 보르비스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역시 아싸, 혼란 걸렸어요. 아, 좋아요. 다마저 공격 맞겠죠? 역시 저도 한 마리 죽습니다. 갈프스 좋아요. 사냥하자 발동. 발로 차, 발로 차, 두 번 발로 차. 좋아요. 나이스 샷. 1연승 했습니다. 네, 펠 레벨보다는 역시 조련사가 중요하겠죠? 고맙습니다. 메롱 메롱. 요거는 인성보단 재미를 위해서 한 겁니다. 미안해요. 자, 두 번째 판 바로 이어서 똑같이 세팅하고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분이 걸릴까요? 자. 누군가 나옵니다. 누군가. 내무기는 뗀석기님. 네, 역시 보르비스 하나 있고요. 로우건가요, 이거? 포타이? 포타이 하나 있고, 로우거도 하나 있네요. 자, 일단 세팅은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까처럼 동일하게 가고요. 아, 하필 다마자가 이건 아닌데 집중공격 받았어요. 집중공격 카르곤이. 오예, 따봉.
아싸, 회피. 좋아요. 나이스입니다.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프다고. 돌부기 thank you. 자, 이제는 어차피 카르곤 죽을 거니까요. 체력 안 채우고 혼란 갑니다. 혼란 가고요. 저거 지구일주가 오겠죠? 갈푸스 가드 가고요. 다마자 공격 갑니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 혼란 아무도 안 걸렸어요. 아, 그치만 좋아요. 으아, 으아, 으아. 역시. 아, 카르곤이 살았네? 뭐지? 좋아요. 아, 근데 카르곤 죽으면 안 돼. 저거 쓰고 죽자. 우리 카르곤. 자, 그렇다면 저는 요렇게 가겠습니다. 맛 좀 봐라. 자, 다마자 공격 가세요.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아, 카르곤 지몬미. 네, 나쁘지 않죠? 기력 채웠고요. 보호의 노래 펼치면 저 사람 이제 기운 떨어지겠죠? 돌보기. 아싸 포기. 더블 메롱. 트리플 메롱. 네, 다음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판 역시 세팅 이렇게 가고요. 샤우트 언제 쓰냐고요? 샤우트는 7성이 되고 스킬 max를 하면요. 아, 6성 되고요. 자, 상대방 사라고요. 그 다음에 볼케류 하나, 로우거 하나 있고요. 보르비스랑 킹부기, 그 다음에 베르푸스 이렇게 있네요. 풍속성이니까 다마자 공격이 아주 유리해요. 아, 요거 순발을 좀 올려야겠다. 이거 봐. 기력이 약간 부족하잖아요. 순발을 좀 올려야겠어요. 일단 이렇게 가겠습니다. 어쭈 구리구리. 어쭈 어쭈쭈. 자, 아, 아깝다. 까비요. 돌보기 thank you. 자, 혼란 한번 걸어주고요. 다마자 공격 가고요. 갈푸스 표식 갑니다. 가드 가고요. 이렇게 갈게요. 사랑해요. Love love. Love love. I too love love. 아, 리비도 나왔습니다. 저건 딜하겠다는 얘기죠. 우시네요. 내 러브를 안 받아줬어? Love love. 아, 아! 아파요. 아, 아깝다. 까비요. 협동공격 좋아요. 사냥하자 발동. 일났다, 일났다, 일났다. 일났습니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보르비스. 하나, 둘, 셋. 오, 버텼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추가 공격 얼마든지 하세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잠시 들어가고요. 카르곤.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가라.
아, 볼케가 순발력이 더 빨랐구만. 자, 내 차례다. 오케이, 좋아요. 반격 가! 반격! 가는 거야. 좋아. 오케이, 사냥하자. 발동. 좋습니다. 따따봉. 나쁘지 않죠? 그래, 너만 살 순 없지. 자, 이젠 보호의 노래 펼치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무기력해져요. 자, 자, 자. 나이스. 미안해요. 보호의 노래. 신의 노래죠? 아, 그래요. 아프지 않아요. 간지러워요. 깨졌어. 그치만 괜찮아요. 사냥하자 발동. 좋습니다. 아, 좋아요. 사냥하자 발동. 좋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했네요. 렉지님 고마워요. 수고했어요. 자, 3연승인가요? 왜 여긴 6연승이라는 데 있지? 자, 다음 세팅도 이렇게 가겠습니다. 카르곤이 상당히 좋아요. 근데 카르곤이 그게 없어요. 마지막에 보르비스는 하나 둘 셋 치고 한 번 더 치잖아요. 근데 카르곤은 그냥 하나 둘 셋이에요. 그게 조금 아쉽긴 하죠. 자, 게임 로딩 중이고요. 상대방은 남찐님이에요. 1242점이고요. 도전자네요. 도전자는 칭호예요. 죄송해요. 이거 후바바인가요? 후바바? 후바바. 라비루루 킹북이랑 그 다음에 포타이 하나 있고요. 얘 뭐냐? 얘 뭐야? 델푸스. 이름 계속 까먹어서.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 또 집중 공격 받았어. 아, 아파. 아프다고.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아, 죽지마. 좋아요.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세팅은 이렇게 했고요. 공격! 자, 어떻게 나올까요? 아, 좋아요. 아, 보르비스가 있었네. 아, 이거 예상 의외인데요? 보르비스. 일났다, 일났다. 확실한 거는 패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엘타 나오세요. 엘타 나오시고요. 돌부기를 믿어봐야죠. 돌부기가 버티면서 엘타로 쬐끔쬐끔씩 공격을 하면 되거든요. 저 사람이 루시가 아니라서 체력 회복을 할 수가 없어요. 킹부기밖에 할 게 없거든요. 네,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어디서 감히.
안되겠다. 죽겠다. 아, 나빠요. 상당히 나빠요. 봐주세요. 이런 거 없어. 봐주세요. 봐주세요. 미안해요. 네, 이렇게 갑니다. 가드를 했었어야 됐어. 아싸, 혼란. 좋아요. 지들끼리 때릴 거예요. 분명히 지들끼리 때릴 건데. 흥. 아, 회피야. 치사하게. 아싸! 지들끼리 때렸어. 한 번 더 혼란. 어차피 지긴 거 알아요. 알아요. 안다고. 알지만 그래도 끝까지 해봐야지. 오케이, 지들끼리 때리고. 아싸, 한 마리 죽였다. 그래도 나이스죠? 포기를 하면 안 돼요. 포기를 하면 안 돼요. 아, 아파. 치사해. 흥, 메롱. 메롱. 치사하다. 네, 이상으로 <laughs> 예, 졌으니까 3연승 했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좋아요랑 그거 아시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는 후얍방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맞다. 가기 전에 이거 보너스. 이거 보너스. 오케이. 자, 안녕히 계세요.